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스포츠 스타가 누구죠? 어떤 사람들은 뭐 손흥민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이강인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류현진 선수가 가장 핫한 것 같아요. 평균 자책 메이저리그 1위, 그리고 MLB 역사상 4위, 피출루율 1위, 그리고 홈런 실점 볼넷 비허용률이 1위고요. 다승이 내셔널리그 1위입니다. 그리고 위기 관리 능력이 1위로 이렇게 평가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그죠? <laughs> 어쨌든 세계에서 제일 잘 던지는 투수 중 한 명이 류현진이에요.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류현진의 투구에 대해서 이 컬럼을 쓴 이일준 정신의학과 전문의가 있어요. 얼마나 대단하냐면 정신의학과 전문의가 류현진의 투구를 분석했습니다. 그는 이 류현진 선수의 좋은 성적의 원인을 위기 관리 능력, 즉 멘탈 관리 능력으로 뽑아요. 류현진은요, 이 안타를 맞아도 쉽게 멘탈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5월 달에는요, 한 경기에서 한 안타도 안 맞는 노히트 노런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 대기록을 앞두고 있는데 안타를 한번 맞아버렸어요. 그런데도 그는 이 멘탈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머지 경기를 잘 맞고 그 이닝을 잘 끝냈어요. 표정도 무덤덤해요. 류현진 선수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덤덤하게 그냥 이렇게 던집니다. 경기 후 이 안타, 마지막 이 안타가, 한 안타가 아쉽지 않냐는 질문에 류현진 선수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타자가 잘 친 거예요. 실투가 아니라 그쪽으로 던지려 했고 타자가 잘 쳤어요. 그래서 안타를 맞았어요. 류현진은요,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정확하게 구분합니다. 여러분, 투수로서 할 수 있는 게 뭔가요? 잘 던지는 것, 그죠? 잘 던지는 게 투수로서 할 수 있는 겁니다. 투수가 할 수 없는 영역이 뭔가요? 못 치게 하는 것. 못 치게 하는 거는 투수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타자가 치는 건 투수가 못 막아요. 보통 공을 던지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해 공을 던지면 절대로 못 칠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맞는 말인가요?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투수로서 할 수 있는 일은요, 최선을 다해 던지는 거예요. 안타를 맞는 거는 타자의 영역이지 투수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죠. 류현진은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멘탈 관리를 잘 할 수 있었다라고 이 정신의학과 교수가 말합니다. 이일준 의사는 류현진의 투구를 보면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할 수 없는 일에 집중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해라. 할 수 있는 일에 온 에너지를 쏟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금요 기도회에 왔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소리를 주님 앞에 꺼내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건 뭡니까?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영역입니다. 초월적인 기적적인 기도의 응답들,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역이지 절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면 됩니다. 입을 열어 주님 앞에 은혜를 간구합시다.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합시다. 그렇게 오늘 이 밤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그런 금요 기도의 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요, 스가랴서에 나오는 세 번째 환상이에요. 2장 전체가 스가랴서의 세 번째 환상인데 분량도 많고 내용도 구분되기 때문에 오늘은 1절부터 5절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요, 성전 회복에 대한 환상이에요. 1절이죠. 스가랴가 또 눈을 들어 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아 있어요. 2절을 보면 어디를 가냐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냐 물어봤더니 그가 스가랴에게 대답하는데 뭐라고 대답하죠? 함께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여러분, 이 당시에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게요? 없었게요? 자, 반반입니다. 맞추거나 틀리거나. 성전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어요. 그러니까 측량줄을 가져갔겠죠. 성전이 없었어요. 성전은요, 신앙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정체성을 상징해요. 그런데 포로로 귀환하고도 20년 동안 성전이 그냥 무너져 있었어요. 어떤 말입니까? 성전이 무너져 있었다라는 것은 신앙이 무너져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더 이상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정체성의 가장 중요한 성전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계속 성경을 읽고 있어서 잘 알고 있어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성전에는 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한 사람은 성전을 짓기 위해 움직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한 사람이 했던 행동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기 위해 열심을 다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는요, 이런 한 사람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한 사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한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3절 함께 읽어볼까요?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스가랴와 함께 있던 A라는 천사가 있어요. A라는 천사가 나가니까 A 이 천사에게 다른 B 천사가 옵니다. 그리고 말을 해줘요. 이 말이 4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4절에 참 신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죠? 달려가서. 여러분, 천사는 날개가 있잖아요. 그런데 날아가지 않고 달려갑니다. 이 달려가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4절이죠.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아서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한 사람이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할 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가축이 많아질 것이다 라며 축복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너무 부흥해서 성곽이 필요 없을 정도로 거대하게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한 사람이 어떻게 민족을 부흥시키고 가축을 그렇게 많이 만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을 무슨 단어로 표현하냐면 소년이라고 해요. 4절 말씀 보면 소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소년이 어떻게 백성들을 많이 하고 가축들을 많이 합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또 어떤 은혜가 있죠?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기서 내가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그죠? 하나님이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불성곽이 되겠다라는 말이죠. 마치 광야 시대에 불기둥이 생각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그리고 무슨 약속을 하죠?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겠다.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으로 가득했어요. 제사장이 이 구름 때문에 앞을 볼 수가 없어서 서서 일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며 하나님의 임재를 약속하셨어요.
한 소년이, 한 사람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 세 가지를 약속하셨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소년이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소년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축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스가랴서를 보는 첫 번째 독자는 포로로 귀환한 지 20년이 지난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성전을 짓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은 우리가 성경을 봐서 알겠지만 성전 터를 만들고 찬양을 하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뻐했어요. 하지만 성전을 짓는 것을 방해하는 대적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이렇게 방해하는 대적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내 자신이 방해합니다. 그러니까 성전보다는 세상이 더 좋고 세상의 안정을 더 추구하고 평안함을 추구하는 그런 내 자신이 대적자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이 방해합니다. 에스라 4장을 보면 대적들이 나오는데요. 대적들은 바사왕에게 뇌물을 주면서 성전을 못 짓게 해요. 여러분, 어떤 시대든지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이 대적들이 있지 않나요? 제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남성반 제자 훈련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시험거리가 많은지 몰라요. 우리 제자 훈련을 하다 보면 교통사고가 나서 아픈 집사님들도 계셨고요. 부모님이 아파서 이래 평일날 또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일이 워낙 바빠서 과제하다고도 그 자리에서 자고 일어났더니 아침이었다, 이렇게 이해하는 집사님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우리를 방해하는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리고 우리의 많은 주변 환경이 우리를 방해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갈 때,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해 나가세요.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역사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 스가랴의 말씀이 선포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만듭니다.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셨어요. 완공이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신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정말 많이 경험했어요. 정말 작은 일들, 크고 놀라운 일들 말고 정말 작은 일들을 하나님, 정말 작은 하나님의 일들을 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요, 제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채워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여전히 21세기에 나타나는 진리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참 안타깝게도요, 여러분, 심방을 하다 보면, 성도님들을 만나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를 너무 많이 만납니다. 하나님께 집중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데 채워주신다거나 지켜주신다거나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성도들을 너무 많이 만나요. 물론 그 순간만큼은 위로가 있습니다. 물론 그 순간만큼은 이 평강이 있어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그 문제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도 나의 옛사람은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고 자녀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가정의 물질은 여전히 어려워요. 힘을 내서 십일조를 하고 힘을 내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새벽을 깨워서 금요 기도를 깨워서 주님 앞에 나오는데도 여전히 이 기도 제목들은 남아있어요. 심지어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들 중 일부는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지 않으셔서 하나님께 기도해도 달라지는 것이 없더라. 그래서 이제 교회를 나가지 않겠다. 그렇게 매정하게 말하는 사람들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어요. 더 극단적으로는요, 새벽 기도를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불의한 사고를 당하는 사람들, 여름 수련회를 갔다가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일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바쳤는데 너무나 큰 어려움을 경험해서 시험에 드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은 진리 아닙니까?
진리라면 수학 공식처럼 마치 구구단처럼 모든 것에 탁탁탁 들어맞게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야 진리잖아요. 그런데 막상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현실은 이 진리가 수학 공식처럼 탁탁 떨어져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이 말씀이 진리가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스가랴의 세 번째 환상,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다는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현실과 너무 큰 간격이 느껴져요. 혹시 여러분의 삶에 이 간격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의 주해를 들으면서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큰 간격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면 잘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해도 여전히 그 자리예요. 아니, 잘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 아니라 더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이런 말씀과 현실의 간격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저는 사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고민이 팍 들었어요. 이 간격이 느껴졌습니다. 이것이 진리임을 아는데 이 갑자기 차오르는 답답함을 해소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주님, 이것이 진리인 게 확실한데 하지만 이 진리와 현실에는 간격이 있어요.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셔야 되는데 아무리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도 여전히 그 자리인 성도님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것은요, 이 간격이 있어도 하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채워주심이 없어도, 함께 하심이 없어도, 지켜주심이 없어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수학 공식처럼 항상 떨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이 그랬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크고 넓고 위대한 땅을 목표로 하고 걸어갔던 게 아닙니다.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말씀을 향한 믿음만을 가지고서 걸어갑니다.
마찬가지 아닌가요? 어떤 결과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겁니다. 그 뒤의 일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찬양하고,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결단하고, 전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로마에 플리니우스라는 정치가가 있는데요, 110년도경에 지은 그의 서간집, 그러니까 편지를 묶은 책이 있어요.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죠. 우리가 그토록 닮고 싶어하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 그들에게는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걸리면 신앙을 부인할 수 있는 세 번의 기회를 줬대요. 그리고 이 세 번의 기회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로마인이 아닌 경우에는 사형에 처하고, 로마인인 경우에는 재판을 받을 수 있게 로마로 호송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자체가 유죄라는 판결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토록 닮고 싶어하는 초대교회도 인간적인 눈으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데 채워주시거나 지켜주시거나 함께 하시는 것이 느껴지지 못할 때가 참 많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나갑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따라요. 세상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뭐라고 불렀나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어요. 구약의 성전은 신약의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한 사람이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 성전을 측량하러 갔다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위해 살겠다, 내가 예수님을 위해 죽겠다, 이런 결단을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믿음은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에 집착하면서 하나님께서 언제 부어주실까 하면 이 목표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수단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믿음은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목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내 삶의 가장 큰 가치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고 그리스도인이고 믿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밤 무엇을 경험하기 위해 오셨습니까? 그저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시다. 하나님 앞에 우리 일주일의 신앙의 삶을 돌아봐요. 영적인 삶을 돌아봐요. 그리고 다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재정비합시다. 측량줄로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다시 영원한 성전, 나의 성전, 우리 예수님께 나아갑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심에 다시 한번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더 섬기겠다. 내 일생 소원, 주님을 더 사랑하겠다. 그렇게 함께 결단하고 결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